현대차지부 충청권 지역위원회 현장 순회가 진행됐습니다. 제주 4.3항쟁 전국 노동자대회가 제주시청 앞에서 열렸습니다. 현대차지부가 동남정밀지회에 투쟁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지난 6일 감염병 대응 노사합동 TFT 상견례를 가졌습니다. 산재지연 처리 촉구를 위한 농성투쟁이 진행됐습니다. 박상진 의사 순국 100주년 기념사업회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2021 금속노조 투쟁 선포식이 울산 근로복지공단 앞에서 개최됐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노동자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박진입니다. 지구상의 심각한 탄소 배출로 인해 기후변화가 심각해지며 인류를 위협하고 있는데요. 화석 연료 사용 등으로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최대한 줄이고 불가피하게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나무를 심거나 청정에너지 분야에 투자함으로써 실질적인 배출량을 제로가 되도록 하는 것을 탄소 중립이라 합니다. 2018년 유엔 산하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IPCC는 지구온난화 1.5도씨 특별보고서에 지구의 인류 생존 한계선을 2050년까지 1.5도씨로 유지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런 심각성을 바탕으로 정부가 내놓은 그린 뉴딜 계획에는 65만 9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책에 대한 구체성이 없어 이를 구체화하고 일자리 대책에 노동자도 함께 논의되는 것이 우선적으로 필요할 것입니다. 지난주에 언급한 정의로운 전환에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시민과 일자리를 지키려는 노동자가 조화를 이룰 때 그 맥을 같이하며 녹색 일자리가 마련될 거라 생각합니다. 일방적 통행은 결국 혼란과 큰 저항만 부를 뿐이니까요. 그럼 이번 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현대차지부 충청권 지역위원회 현장 순회가 지난 7일부터 9일까지 3일간 진행됐습니다. 이번 현장 순회는 한순원 부지부장이 충청권 판매 정비 모비스위원회를 방문해 지역위원회의 고충을 듣고 21년 투쟁 방향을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 지부는 각 위원회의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임단 협의 있는 올해를 반드시 승리하는 21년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3일 제주 4.3 항쟁 전국노동자대회가 제주시청 앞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대회는 73주기를 맞은 제주 4.3 항쟁의 완전한 해결을 위해 미국의 공식 사과와 희생자 및 유가족에 대한 국가보상을 촉구하는 자리였습니다. 민주노총은 대회에서 민중학살의 책임이 있는 미국의 완전한 진상규명을 요구하고 4.3 항쟁의 정신을 계승해 노동자 스스로 개척해야 한다고 말하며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6일 현대차 지부가 동남정밀지회에 투쟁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전달식은 민주노조를 사수하고 열악한 노동 현장을 개선하기 위해 금속노조에 가입한 동지들을 지원하는 자리였습니다. 동남정밀지회 임원 및 간부들은 출근과 휴게 시간을 이용해 선전투쟁을 펼치며 사측의 악질적인 횡포를 알리고 있습니다. 한편 유영준 부지부장은 연대사에서 동남정밀의 횡포는 말도 안 되는 것이며 현대차 지부는 투쟁하는 동지들과 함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6일 감염병 대응 노사합동 TFT 상견례를 가졌습니다. 이번 상견례는 코로나19 사태 장기화 및 4차 대유행 가능성에 대한 심각성을 노사가 인식을 함께하고 노동자 건강 확보 및 감염병 대응 매뉴얼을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 노사는 코로나19 대응 진행 경과 보고를 통해 울산공장의 성공적인 코로나19 대응 매뉴얼을 공유 및 추가 검토하는 것으로 상견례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부 노동안전실에서 산재지연 처리 촉구를 위한 농성투쟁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8일부터 9일까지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된 이번 농성투쟁은 산재처리 행정 절차 간소화와 투명한 과정을 요구하며 근본적 해결책을 촉구하는 자리였습니다. 한편 지부 노안실은 정당한 산재 승인조차 지연시키는 행위는 노동자를 두 번 죽이는 행위라고 말하며 이후에도 추가적인 농성투쟁 일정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8일 박상진 의사 순국 100주년 기념사업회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현대차지부 배상윤 수석 부지부장과 송철호 울산시장을 비롯한 울산 지역 각 단체 대표들이 참석한 이날 발대식에서 순국 100주년을 맞은 박상진 의사를 알리고 역사를 바로 세우기 위한 기념사업회가 첫 출발하는 자리였습니다. 기념사업회는 울산시, 울산시의회, 울산시 교육청을 중심으로 범시민적으로 구성됐으며 울산을 대표하는 독립운동가 박상진 의사의 공적을 재조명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7일 2021 금속노조 투쟁 선포식이 울산 근로복지공단 앞에서 개최됐습니다. 금속노조 약 1000여 명의 조합원이 모인 이날 선포식에서 코로나19 이후 빨라진 산업전환의 속도 속에 노동자와 함께하는 산업전환을 공통 요구안으로 마련하였으며 올해 임금 인상 요구안으로 최저시급 10,000원과 월 기본급 99,000원 인상을 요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진 김호규 금속노조위원장은 투쟁사에서 임금 인상보다 산업전환협약으로 일자리를 지키는 것을 최우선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참석한 금속조합원들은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근로복지공단 앞을 4개 구역으로 나눠 투쟁 선포식을 진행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진희였습니다.
지부 영상미디어팀에서는 울산공장 조합원 및 가족들을 대상으로 웹드라마에 출연할 조연 연기자를 공개 모집합니다. 현대차 지부의 역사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내용을 담아낼 웹드라마 연기자 모집에 많은 응모 바라며 모집 기간은 4월 8일부터 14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부 소식지, 포스터 전단지를 통해 확인하시고 기타 문의는 지부 영상미디어팀 사내 5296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이 지난주부터 방영되고 있는 가운데 웹드라마 형식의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울산공장 전 조합원과 가족을 대상으로 출연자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노동조합을 만들고 지켜온 선배 노동동지의 모습을 통해 경험하지 못한 후배 노동동지들에게 간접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노동조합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앞으로 지켜나갈 미래의 노동의 참가치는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19란 특수한 상황으로 제작에 어려움이 있지만 지부의 이러한 노력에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참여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연기자 신청 마감은 내일 14일까지입니다. 아직 신청을 하지 않으셨다면 본인의 휴대폰이나 캠코더 등으로 찍어 안내된 내용을 바탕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많은 신청 바라며 이번 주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매주 화요일 방송을 놓치셨다면 지부 홈페이지나 유튜브에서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을 검색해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